혹시 밤마다 허리가 쑤시고 계단만 보면 무릎이 시큰거리나요? 병원에 가도 약을 먹어도 여전했다면 오늘 딱 삼 분만 집중해 보세요. 이 영상이 끝날 때 내일 아침 첫걸음이 달라질 겁니다. 오늘 전할 핵심은 간단합니다. 허리, 무릎, 발목 통증의 숨은 고리, 바로 허벅지 옆선의 긴 근막과 엉덩이 옆 작은 근육입니다. 이 두 곳이 굳으면 걷는 순간마다 관절이 비틀리고 밤이 되면 통증이 올라옵니다. 하지만 손으로 삼 분만 풀어주면 관절 압력이 내려가고 피가 잘 돌아 편안해집니다. 방법은 쉽고 어디서든 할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칠 일만 실천해 보세요. 아침 통증 지수가 삼 칸 내려가면 계속, 아니면 중단하셔도 좋습니다. 지금부터 순서대로 알려드립니다. 먼저 어디를 문지를지 정확히 찾습니다. 의자에 앉아 한 손을 바지 옆선, 허벅지 바깥쪽에 대보세요. 무릎 옆에서 골반 옆까지 손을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이면 줄처럼 딱딱한 부분이 만져집니다. 그 줄 전체가 오늘의 목표입니다. 반대 손으로는 골반 옆, 엉덩이와 허벅지가 만나는 지점의 작은 불룩한 곳을 찾으세요. 누르면 시원하면서 아픈 느낌이 올라오는 그 포인트, 거기가 두 번째 목표입니다. 이제 삼 분 루틴을 시작합니다. 첫 육십 초 쓸어 올리기입니다. 주먹이나 엄지뼈로 무릎 바깥 옆선에서 골반 쪽으로 천천히 쓸어 올립니다. 속도는 심장 박동처럼 일정하게, 압력은 아프지만 참을 만하다 수준으로 유지하세요. 한 번 올리고 손을 떼는 게 아니라 무릎에서 골반까지 오십칠 회 반복합니다. 피부를 비비기보다 근육을 밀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숨은 코로 길게 내쉬며 하세요. 오른쪽을 삼십 초, 왼쪽을 삼십 초 진행합니다. 다음 육십 초는 눌러 풀기입니다. 아까 찾은 가장 뭉친 지점 위에 엄지나 중지 두 개를 겹쳐 십 초간 꾹 누르고 오 초 쉬고 다시 눌러줍니다. 오른쪽 삼십 초, 왼쪽 삼십 초. 누르는 동안 발끝을 가볍게 안쪽 바깥쪽으로 흔들면 더 깊게 풀립니다. 통증이 날카롭게 칙칙하면 압력을 줄이고 둔하고 묵직한 통증이면 그대로 유지하세요. 숨을 참지 말고 내쉴 때 더 녹입니다. 마지막 육십 초는 정리 스트로크입니다. 허벅지 옆선을 위에서 아래로 이번에는 부드럽게 쓸어내립니다. 손바닥 전체로 골반 옆에서 무릎 쪽으로 팔백십 회. 그 다음 엉덩이 옆 작은 포인트를 동그랗게 열 바퀴 문질러 마무리합니다.
왼쪽도 동일하게 해주세요. 끝나고 일어나 가볍게 제자리 걸음을 스물 걸음 해주면 풀린 탄력이 걸음에 바로 실립니다. 이제 체크포인트입니다. 바로 올라서서 무릎을 살짝 굽혔다 펴보세요. 굽힐 때 덜 잡아당기나요? 허리를 숙였다 폈을 때 당김이 줄었나요? 누웠을 때 발끝이 자연스럽게 바깥을 향하는 느낌이 든다면 잘 풀린 겁니다. 오늘 밤이 편안할 가능성이 큽니다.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. 멍이 잘 드는 분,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분은 압력을 절반으로 줄이고 문지르기 횟수로 대신하세요. 인공관절 수술 초기, 급성 염증이나 열감이 있는 부위는 피하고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주변만 가볍게 정리하세요. 뼈 바로 위를 세게 밀지 말고 항상 근육과 근막을 겨냥하세요. 효과를 더 끌어올리는 팁을 드립니다. 샤워 후 따뜻할 때 진행하면 더 빨리 풀립니다. 밤마다 같은 시간에 루틴을 하면 몸이 금방 배웁니다. 끝난 뒤 물 한 컵을 마시고 베개는 낮게, 골반은 반듯하게 눕는 자세를 잡아주세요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첫걸음이 가벼워질 확률이 높습니다. 실제 변화는 이렇게 체크하세요. 오늘부터 칠 일 잠들기 전 통증 지수를 영부터 십까지로 기록합니다. 아침 첫걸음 통증 지수도 기록합니다. 계단 오르기 전후 느낌을 한 줄로 적어두세요. 숫자가 내려가면 지속, 그대로면 압력을 낮추고 횟수를 늘려 일 주 더 테스트하세요. 올라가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. 주변에 허리, 무릎으로 고생하는 분이 있다면 지금 이 삼 분 루틴을 꼭 공유해 주세요. 함께 칠 일 챌린지를 시작하면 꾸준함이 훨씬 쉬워집니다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을 눌러 다음 편 발목 이 분 가동성 루틴과 골반 기울임 교정 루틴도 받아보세요. 이 두 가지와 합치면 무릎 압력은 더 내려가고 걷는 폼이 깔끔해집니다. 오늘 밤 단 삼 분. 옆선 한 줄이 풀리면 내일 아침에 통증은 다른 얼굴을 합니다. 침대 옆에서 바로 시작해 보세요. 작은 습관 하나가 다시 걷는 즐거움을 돌려줍니다.